소병살에 치면 죽어야지. 소병살에 치면 나가 죽어야지. 나가 죽자 그냥. 오오오 야구 족같이 지는 방법. 상대 투수가 좌타 킬러면 잘 치는 우타를 냈어야지. 안타 열 개도 없는 놈들을 못한다고 올려싸지 떴냐. 사병살에 치면 죽어야지. 서병살에 치면 나가 죽어야지. 나가 죽자 그냥. 오오오 야구 족같이 지는 방법. 상대 투수가 좌타 킬러면 잘 치는 우타를 냈어야지. 안타예스 한태양 전민재 박찬현 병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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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라더스. 나균안이 삼십 점 안에서도 점수 한 점 못 내서 졌을 거다. 구십 점으로 치는 경기에 쓴 투수 여섯 명. 그중 김강현 정현수 삼 연투 구 회만 오 실점. 나균안은 육십 이닝 구 피안타 사 실점. 삼자체 파이 삼진 막판 개십오 투로 할 거다 하면 뭐하냐. 점수를 더 주는데 균안한 이역보다 올 시즌 승투는 많이 못 갖고 간다. 병살을 치면 죽어야지. 서병살을 치면 나가 죽어야지. 나가 죽자 그냥. 오오오 야구 족같이 지는 방법. 상대 투수가 좌타 킬러면 잘 치는 우타를 냈어야지. 안타 몇 개도 없는 놈들을 못한다고. 소병살을 치면 죽어야지. 소병살을 치면 나가 죽어야지. 나가 죽자 그냥. 오오오 야구 족같이 지는 방법. 상대 투수가 좌타 킬러면 잘 치는 우타를 냈어야지.
레이예스 한태양 전민재 박찬영 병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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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라더스.
나균안이 삼십 점 안 했어도 점수 한 점 못 내서 졌을 거다. 구십 점으로 치는 경기에 쓴 투수 여섯 명. 그중 김강현 정현수 삼연투 구 회에만 오 실점 나균안은 육 이닝 구 피안타 사 실점 삼자체 파이 삼진 막판 개시부투로 할 거 다 하면 뭐하냐. 점수를 더 주는데 균안한 이업보다 올 시즌 승투는 많이 못 갖고 간다.